이번 시간에 우리 시스템 테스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스템 테스트요. 이 시스템 테스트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단위 테스트가 끝나고 통합 테스트까지 끝났어요. 끝나고 나서 이제 우리 시스템 테스트라는 걸 하죠. 이 시스템 테스트라는 거는 내가 개발한 그 소프트웨어 있죠. 그 소프트웨어가 해당 컴퓨터 시스템에서 완벽하게 이제 수행이 되냐 안 되냐, 그걸 이제 점검하는 그런 테스트를 보고 우리가 시스템 테스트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요. 얘는 이제 환경적인 그런 장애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내가 개발한 이 소프트웨어가 실제로 이제 사용될 그 환경이랑 유사하게 만든 다음에 우리가 이제 테스트를 수행을 해줘야 됩니다. 이 시스템 테스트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기능적 요구사항이 있고요. 비기능적 요구사항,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구분해서 각각을 이제 만족하는지 그걸 이제 테스트를 합니다. 그때 이제 기능적 요구사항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기능을 이제 테스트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비기능적 요구사항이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논리 구조를 우리가 테스트하는 걸 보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기능이란 말이 들어갔으니까 우리가 이제 기능 테스트를 할 때 우리가 이제 블랙박스 테스트를 수행하겠죠. 그리고 비기능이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화이트박스 테스트, 그걸 이제 수행하는 걸 보고 얘기해요. 그래서 기능적 요구사항에서는 요구사항 명세서가 됐든 비즈니스 절차가 됐든 use case, 이런 명세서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블랙박스 테스트를 수행하는 걸 보고 기능적 요구사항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비기능적 요구사항이다라고 하게 되면 성능 테스트가 됐든 회복 테스트가 됐든 보안 테스트가 됐든 내부 시스템 이제 메뉴 구조가 됐든 웹페이지의 이제 내비게이션, 이런 구조적인 그런 요소에 대한 화이트박스 테스트를 이제 수행하는 걸 보고 우리가 비기능적 요구사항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이런 게 우리 시스템 테스트요.